그거는 아니야.
모르는 사람이랑 똑같은데 왜?
어?
모르는 사람이 있어. 어, 맞 스티커도 있어.
설마 이거랑 똑같은 거야? 아니지, 스티커랑.
아니야. 어, 미나다!
어.
미나다!
기다려봐.
미나다!
근데 난 아크릴 미나 나오면 좀 슬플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는 그냥 랜덤이야. 띠부띠부는.
음.
어?
뭐지? 뭐야? 뭐야?
똑같은데?
어, 진짜?
와, 완전 귀여워.
졸라 귀여워.
어, 너야 너무 귀여워.
음.
야, 생각보다 너무 귀여운데?
똑같아? 난 띠부띠부 다르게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그니까.
다리라리또.
이거부터 까, 이거부터 까. 이거부터 까야겠지?
큰 거부터. 그치. <laughs> 매트다.
갈게요. 갈게. 어! 진짜다!
매트다?
봤어?
어, 다시 봤어. 색깔 봤어. <laughs> 색깔 보고, 어.
그럼 얘도? 아, 얘 아니야. 아, 다르네.
아, 랜덤인데 이건 그냥 잘 들어갔던 거네.
한 소리네.
어, 랜덤이 잘 들어갔던 거네.
헐.
그러니까.
깎인 귀여워. 헐, 개 귀여운데?
우와, 귀엽다. 뭐야? 귀엽다. <gasps> 귀엽다. 어머, 너무 귀엽다.
일본에 양념집합이란 기술이 없나?
<laughs> 그건 좀 아니던. 어, 귀엽다.
야, 이거 귀여운데? 조립하니까 귀엽다.
진짜 귀엽다. 어, 진짜 귀엽다.
아니, 그냥 귀여운데?
이게,
아, 잠옷이 아니면 디지바이스가 아니네.
아, 발판이 이것만 디지바이스네.
발판이.
어, 근데 디지바이스 발판이 진짜 귀엽다.
귀엽네.
이게 진짜 귀여워.
벌써 웃김.
무섭다.
<laughs> 벌써 웃김.
제발 F. 제발 F. 제발 F. 야, H. 저 컵 아니냐?
컵 아니야?
G?
G?
니라도 F 뽑아줘.
안 돼, 안 돼. 아니.
니라도 F 뽑아줘. 아, 쿠지는 정립 안 되죠?
돼요, 돼요, 돼요.
아, 되나요? 혹시 정립될까요? 아까 정리한 거 다?
G. 코스터다. G 저거 코스터야?
아, G는 코스터구나.
랜덤이에요.
아, 랜덤이에요?
와, <laughs> 심지어 랜덤이야.
요거 하나랑.
어, 이거 고를 수 있어?
코스터는 당연히 시저.
야, 귀여운데, 코스터? <laughs> 시저야?
<laughs> 어, 섞으면 할까?
야,
섞으면 할래. 아, 시저 할까?
딴 거 안 봐도 돼?
뭐가 좋아? 나는 코스터의 역할을 하는 시저 할게.
야, 뒤에, 어. 아, 그래. 내가 먼저 셌어야 된다.
나는, 시저 없어 더 이상?
없어.
와우, 역시.
조나단 조스타.
<laughs> 에리나 조조도 다 나갔네.
아, 얘 너무 심심한데.
석가면이지 아무래도. 아, 그러니까 1부의 석가면이냐 2부의 석가면이냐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디오의 석가면, 이게 <laughs> 2부의 석가면이지 아무래도.
응. 야, 그러면 이거지. <laughs> 2부에서 가면 이제, 아, 아쉬운데.
아, 아쉽네.
나 진짜 이것만 아니면 돼.
그래, 이 두 개만 아니면 되잖아.
<laughs> 이렇게 생기면. 응.
저거 보라색이든 까만색이든 눈은 어쨌든 눈을 세모나게 뜬 놈이면 되잖아.
그치, 눈은 저러니까. 그래, 회색이 제일 예쁘긴 하지만. <laughs> 그냥.
진정해.
마지막이다.
으아.
마지막이다. 야,
분홍색이다. 눈 세모나게 뜬 애다.
개하잖아. 너무 좋아.
나는 충치 <laughs> 갖고 싶어. 충치 자는 거.
너 빠구.
야, 모르겠다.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 똑같이 분홍색이라서.
노란색.
뭐야?
아, 이빨.
무슨 이빨이야?
야, 내가 아니야. 이거 너 네가 먼저 할 걸.
야,
너 먼저 보낼 걸.
보통은 싫어한다고 하면 나오는 편인데 난 그래서 이거 나올 것 같아. 에이? 저 너무 고통스러운데.
에이. 난 내가 송곳니라 그랬는데. 야, 같은 거야.
에? 에?
야, 결국 결과는 같은 거야.
에? 에? <laughs> 아, 나 평범한 이빨 갖고 싶다고.
그러니까.
나 평범한 이빨 갖고 싶다고. 아, 맙소사임 진짜. 충치 갖고 싶었는데.
야, 근데 느낌 좋아. 돌려.
조약돌 같아. 와, 뭐 말랑해 보인다. 아, 전혀 안 말랑하다.
전혀 안 말라.
되게 말랑해 보여.
야, 완전 귀여운데?
야, 귀엽다. 이거 뭐야? 아, 뭐 묻은 거구나.
뭐가, 아, 뭐가.
귀여운데? 야, 엄청 가볍다.
이것만 아니면 됐던. <laughs>
<laughs> 근데 까만색이 귀엽다.
아니, 짱 귀엽잖아. 난 회색.
난 까만색. 제발 충치. 아니면 일반.
큰 거, 면적 큰 거.
면적 큰 거. 이거 아니면 이거.
아, 나 충치 징그러운데?
나 충치 갖고 싶은데.
<laughs>
제발 충치.
나 납작한 것만 아니면 돼. 어? 야, 노란색?
야, 거짓말. 거짓말.
<laughs> 에반데?
거짓말. 야, 니 뽑아봐. 다른 색이다! 뭔데? 인레이. 까봐. 아, 이거 닌 이거 좋아한다 그랬어. 난 이거는 별로였고 충치 갖고 싶었는데.
나 왜냐면 난 내가 많이 씌워가지고. <laughs>
아, 무서워. 조금 무서워.
갈아주고 싶다.
조금 무서워. 여기다 끼워봐봐.
아, 생각보다 실물이 별로긴 한. 그래, 이거지.
끼우니까 이거지.
이렇게 끼워야지.
하나만 바꿔주시면 안 되냐 물어봐야겠다. 제발.
제발.
이번에 송곳님이 진짜 에바다.
이번에도 송곳님이 진짜 예쁘다.
뭐라?
다른 거다. 납작한 거.
딱딱한 거. <laughs> 귀엽다. 귀엽다.
아, 그래도 다른 거면 좀 낫다.
오.
<laughs>
야, <laughs> 조약돌 하나 더 생겼다.
충치가 갖고 싶긴 했었는데 나 조약돌 두 개 된 사람 됐다.
<laughs> 조약돌. 귀여운데?
주머니 있나 봐. 아, 여기 있다. 와, 비주얼 진짜 충격적이다. 야, 뭐야, 무슨 총이야?
조립해야 돼.
까봐, 까봐.
존나 좋아.
오오오오오오 오오오오오.
오, 아 근데
A few moments later.
장난하나. 무슨 일인데 이게.
죄송.
에반데. Wait.
귀여워.
Wait.
나 얘가 너무 귀엽다.
아, 해골?
얘가 너무.
이 색은 별로고? 오.
그리고 아까부터 내가 요거를 짚고 있는데.
그러면 그럼 그건가? 두근두근.
긴장감 따위는.
나만 두근거리지 지금. 그냥 쥐어 뜯어. 카드 보지 마.
아니, 적혀 있는데?
어? 적혀 있다고?
뚜껑이 있는데?
우와! 까만색이다.
어! 잘 뜯혀.
우와.
나한텐 이런 게 필요해.
<laughs> 아, 나 <laughs> 연약한 홀리백.
<laughs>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는? 아, 그냥 이렇게? 이게 안 빠지면 걔도 안 빠질 것 같아.
안 보이니까 됐어.
<laughs>
아, 얘 왜 애매하게 이 정도 움직이냐. <laughs> 최종. <laughs>
아씨. 되게 밀리터리 걸 됐네. 나는 <laughs> 당연히 이부지.
이부. 야, 오늘 운이 좋았네.
그런데 컵에서 운이 좋았고.
아, 귀엽다. 붙일까? 귀여울 것 같아. <laughs> 귀엽다.
本気出していくぜ。せっかくアイドルになったんだからよ。
ついてこい。俺が道を切り開く。
さあ呼んでくれ。ヒーローはいつでも駆けつけるぞ。
楽しいことに俺は全力を尽くすぞ。それが俺のやり方だ。
나오겠냐고.
쿠로. 나오면 구경이나 하게.
맞아.
아니면 츠키. 궁금함.
어?
왜?
어?
왜?
어?
왜? 왜? 왜?
어?
어? 어? 어?
언니 안 샀으면 눈물 질질 흘릴 뻔.
안 왔으면. 어머.
어?
쿠로야? <laughs> 야, 궁금한 거 같아. 빨리 까줘.
아, 진짜 짜증나.
아, 개어이없게 생겼어 진짜.
누가 실패하고 돌아갔노?
누가 두 박스 남기고 돌아갔는데.
누가 포기했노? 두 개 남은 것 중에 이렇게 뽑은 거면 대박이지.
이게 진짜 대박이다.
그 하얀 그걸.
아, 어.
그래서 했는데 아, 안경 진짜 개웃기다.
안경 봉 떠 있는 거 봐, 개웃기네. 되는 날.
되는 날.
와우.
되는 날?
되는 날? 지로. 토코야미. A A
아닐 듯, 하위일 듯.
A D D D
D. 피규어인데? D?
D D 뭐야? 토코야미? 토코야미!
어? 야, 나 오늘 되는 날이야.
토코야미! 나 오늘 뭐야?
야, 나 뭐야?
우와! 대박!
한 판에 이게 돼?
오, 된다!
야, 단판에 뽑는 사람들이 이런. 어, 예.
와우! 종종종종종수.
바로 수진이다!
어? 수진이.
나 수진 이렇게 낀 거 처음 봐. 어? 찬영이?
어? 어?
야!
어? 어? 어?
뺑찬.
어?
야.
야.
야, 어떡해.
오. 긴다.
야.
이 운 어떡하지 오늘?
야, 또 나왔다고.
발산해야 되는데. 어? 똑같은 거다.
너무, 너무 빌었나 봐.
감당할 수 있겠어?
언니가 싫어할 것 같았어.
언니 늦게 오라 해. 어?
상원이 나 처음 봐.
어머, 나 상호이 처음 봐.
오늘 된다니까?
오늘 된다. 어머!
오, 야, 나 된다니까?
상호야, 상호다.
아, 이거 똑같은 거.
오늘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오! 아, 찬양이다, 찬양.
오! 찬양이다. 근데 찬양이 좋아하잖아.
영중이.
영중, 영중.
난 된다니까?
오늘 된다, 된다. 보석, 기정이, 제유햄, 제유햄.
아, 끝났나봐.
아직 팩 남았잖아. 모른다.
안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헤이. 마지막 팩.
아쉽다. 끝났어, 끝났어. 아쉽다, 아쉽다.
에헤이, 아, 오늘 끝이었네.
아, 끝났어, 끝났어.
역시 토코야미가 세긴 했다.
길긴 했다. 어, 토코야미가 셌어. 야.
아, <laughs> 우와.
맞아, 맞아. 제가 핸드폰도 팝해졌잖아요?
위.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팝하게 해보려고.
위. 위. Good.
아, 좋아.
Good.
귀엽죠? 이렇게 딱 하면은 팝한 핸드폰에 팝한 스트랩.
우와, 개화려하다. 어떻게 손값이 시가일 수 있은 거임?
개쩐다.
대박이다. 이걸 한 방에 뽑냐, 어떻게.
맨날 오면 안 돼. 이래서 간절함을 가지고 가끔 와가지고 이번밖에 없다라는 마음으로 가야 된다.
야. 와.
블럭 진짜 쩐다.
오, 오.
그러니까 나 기타 때문에 지로나 토코야미가 갖고 싶었어.
와. 기타 쩐다.
어.
우와.
와! 너무 예뻐!
야, 맨질맨.
기타가 재질이.
어머, 금속이야, 메탈이야, 이거. 차가워. 혼자.
야.
아, 지문 나왔어. 아씨.
야, 뭐야. 야. 어떡해, 나
대박이다.
이거 어떡해, 이거.
대박이다.
심지어 문화재, 나 문화재 진짜 좋아해서 그 클리어 카드 엄청 많이 산 거 알지?
그니까. 대박이다.
야, 대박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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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월에 한 번만 또.
어머머머머머.
두근 카드 여기 있다.
카드로 보겠습니다.
두근두근 뭘까요?
갑니다.
두근. 오! 오! 아직 시가다. 우와, 김사카사카.
열어봐, 꺼내봐도 돼요? 어.
김사카사카.
야, 나 어떡하지?
김사카 저거 가야지 그러면.
가야지.
김사카사카. 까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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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바.
바쁘니까. 아, 근데 얘는 솔직히 나는 누가 나와도 어.
바로 아끼면 되는 거야? 뭘까?
어?
어? 어?
어?
어? 어, 파란 머리긴 해.
파란머리. 아, 이거 내가 안 갖고 싶었던 거다. 어.
아, 파란 머리긴 했는데 잘못 빌었다.
어. 어.
코너 있던데.
카드로 갑니다.
와. 어? 어! 다른 피아노.
다른 아니, 나 뭔지 알지?
근데 갖고 싶었던 거. 제일 갖고 싶었던 거.
나 하늘색
어.
머리를 뽑았잖아. 그래서 하늘색 머리를 뽑고 싶다 했거든?
아, 진짜?
근데 하늘색 머리 피아노.
대박.
그리고 고양이도 있어. 언니, 그리고 고양이도 있어.
야, 어디서 5,000원만 구해와봐.
어, 5,000원만 구해오래.
뭐 할 거냐? 이거 할 거야? 내 껌딱 간다 그럼.
어.
어! 아, 나 펌프 싫어.
일단 해봐.
어! 나 얘도 싫어.
어?
어, 크롬이다.
바꿔.
악수.
어, 얘. 이거 뭐 나와야 되냐면 얘. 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가위 없는데?
너 차키 거기 홀더 그거 안 돼?
이걸로?
어, 우리 아빠 그렇게 안 될지 하던데. 뚫어. 아, 안 되나?
됐다. 제발. 어?
뭐야, 뭐야.
야!
왜?
대박이야.
왜?
대박이야.
너가 원하는 거야?
대박이야. 뽑고 싶었던 거잖아. 1순위.
아.
와, 대박.
야, 고마워해. 다시 악수.
이렇게 하는 거야. 너무 귀엽지?
미친 졸기.
우와.